네, 6월 4일 장윤선의 취재편의점 시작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승리하셨습니다. 무려 1728만 표를 득표했습니다. 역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오늘부터 열리는 셈인데요. 확실한 내란 심판을 끝냈다. 그것도 아주 법률에 따라서 정당한 투표로 끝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난 6개월간 그 어떤 분보다 정말 분노의 세월을 <laughs> 견뎌내시고 열심히 싸웠던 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맡고 계신 노종면 의원님 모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 함께 축하할 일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진짜 경축, 경하 뭐 이런 게 어제 보니까 여의도 공원에 떡을 돌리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뭐 사실은 예상은 하긴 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여론조사 추이가 발표됐기 때문에 이 정도로 압도적으로 승리할 거다라는 예측은 됐지만 막상 딱 당선 확실, 당선 유력 뜨니까 의원님 어떤 마음이셨습니까?
네. 이제 진짜 살았다?
살았다. <laughs> 이제 영현백 안들어가도 된다. 막 이런 생각하셨어요?
그 생각이 안 들 수는 없었고요. 6개월 내내 조바심은 어떤 나라 걱정이 기본에 있다고 하더라도 사람인 이상 나와 내 가족의 안위 걱정을 하게 되잖아요. 본능적으로.
그럼요. 예.
그런 부분이 뭐 너무 그 뭐라고 할까 과도하게 그 걱정했다고 핀잔을 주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지만 실제로 걱정했습니다.
네.
선거 결과가 좋지 않으면 그 이전에는 헌재에서 파면 결정이 나오지 않으면 모든 것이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 속에서 지난 시간들을 다들 견뎌왔을 거고요. 근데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의 실력을 이제 정말 볼 때가 됐다. 그런 기회가 드디어 마련됐다. 그 장이.
네. 예.
그동안 얼마나 많은 수사, 그다음에 수사보다 더 지독한 음해, 여론을 통한 그 악마화, 이런 것으로 유능한 정치인 이재명의 진가를 우리 국민들께서 두루두루 확인하고 경험하기 어려웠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이제 그 시기가 왔다.
이제
성남시와 경기도와 민주당을 넘어서 대한민국이 이재명을 쓸 수 있는 시대가 열리는구나.
네. 네.
그래서 기뻤습니다.
네. 머슴 이재명을 제대로 부려먹을 수 있는 시대가 왔다.
네.
예. 제가 지난 6개월 동안 의원님 모시고 진짜 인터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기억나는 게 로텐더홀에서 그 탄핵이 부결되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 인터뷰를 이제 현장에서 하는데 거의 분노에 연설을 하셔가지고 로텐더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막 국민의힘을 향해서 쏟아내시는 그 말씀을 막 들었던 그 생각이 나는데 지난 6개월 가운데 오늘이 가장 편안해 보이십니다.
네.
<laughs> 표정이 매우 안정되시고, 예.
잠은 못 잤는데 표정이 그렇게 보이나요?
예. 아니, 그래도, 그러니까요.
<laughs> 네.
굉장히 편안해 보이세요. 목소리 톤도 그렇고, 지금 뭐 사실은 뭐 이제 언론에서 이재명 후보가 50%를 넘느냐, 김문수 후보가 40%를 넘느냐, 이준석 후보가 10%를 달성을 하느냐, 이제 요게 이제 관전 포인트였는데, 50%는 넘지 않았지만 이제 49.42%인데 1,728만 7,513표를 얻었습니다.
네. 네.
역대급이에요.
네.
이 숫자는 지금까지 못 보던 숫자 아닙니까? 민주당 안에서는 이 투표의 의미를 어떻게 부여하고 있습니까?
이게 수치에 대한 평가는 상대적이어서 우리가 목표로 했던 것보다 낮았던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수치는 우리가 의도한 수치가 아니라 우리 5천만 국민들께서 만들어낸 결과잖아요.
네. 네.
여기서 의미를 잘 읽어내는 것, 겸허하게 읽어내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예.
국민들께서는, 우리 현명한 국민들께서는 상식의 편에 섰다. 대한민국을 지탱하는 가장 기초적인 합의는 법치주의다.
예.
헌법 질서다. 이건 너무 상식적이고 당연한 건데 이걸 확인하는데 6개월이 걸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럼 이 정도의 표차로 넉넉한 것인가? 여기에 대한 이제 질문이 남을 텐데 당연히 넉넉하지 않죠.
네.
근데 한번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거대한 기득권과 맞서 싸우는 과정이었습니다. 그 기득권은 수구라고 불리우고 그중에 또 상당수는 극우로 불리우는 세력들이에요. 그들이 총 결집을 해서 저항을 해왔어요. 그 저항 이전에는 내란으로 비상계엄으로 아예 나라를 집어삼키려고 했던 거죠. 그게 실패한 뒤에 그러면 그들은 반성을 했는가? 아니었잖아요. 똘똘 뭉쳐서 총공세를 폈습니다. 선거전이 펼쳐지면서 그 이전에 5달 동안의 내란 기간에 드러나지 않았던 세력들까지 다 튀어나왔어요. 그야말로 총공세, 아, 저 사람도였어?
조희대 대법원장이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그 뒤에 드러난 사람들이 저는 또 못지않게 충격적이었어요.
지귀연 판사. 예.
뭐 손학규, 또 이낙연, 또 전직 대통령으로 법의 심판을 받았다고 우리가 믿었던 자들까지, 그런 자들까지 카메라 앞에 나서고 등 두드려주고, 뭐 김건희, 윤석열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낙연. 다 나왔어요. 예, 박근혜, 이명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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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세력들의 연합 그리고 그들의 총반격 그리고 극렬한 저항, 여기는 비상계엄이라는 내란 사태도 있었지만 흑색선전, 음모론, 거기에 댓글 부대를 동원한 여론조작, 그리고 뭐 그것뿐입니까?
음. 네. 네.
이제 혐오를 조장해서 국민들을 갈라치려 하는 모든 기술이 동원됐던 그것들이 응축, 응집돼 있던 선거전을 치른 거예요.
예. 예. 맞아요. 예.
그걸 뚫고 우리 국민들께서 49대 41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신 거잖아요.
예.
이거는 제가 볼 때는 60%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봐요.
음음. 네.
다만 하나는 이후에 이 수구 기득권 세력을 민주당을 견제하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지지하셨던 분들이 이 표 안에 있을 겁니다.
음. 네. 네. 음음. 네.
41% 안에.
예.
그들을 어떻게 설득해내는 것인가.
음음. 음음.
그러기 위해서는 민주당이 더 긴장해야 되는 거죠.
예.
이런 의미까지도 과반을 넘기지 않은 것에서 읽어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말씀 주신 대로 계엄을 일으키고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누고 그 세력과 단절도 하지 않고 오히려 윤석열의 지지 응원을 받아서 그들과 함께 연대해서 출마한 김문수 후보가 41%나 그리고 이제 영남 강원을 중심으로 해서 여전히 견고한 지지 흐름을 만들고 있다. 이것 또한 저는 좀 충격입니다.
네.
그래도 이제 국민적 눈높이 상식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야, 그래도 이번에는 계엄 세력은 아니잖아. 뭐 이렇게 판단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믿었고 지역 저 뭐 취재 다닐 때마다 그런 유권자들 굉장히 많이 만났는데 아, 여전히 안 변하는구나.
그러니까 시간을 최대한 끄는 것의 효과라고 봐요.
예.
만약에 내란 직후에 빨리 그 헌재 결정이 나오고 마무리가 돼서 대선을 치렀다면, 예를 들면 뭐 3월에 대선을 치르거나 4월에 대선을 치렀다면 다르지 않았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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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랐을 거다. 예.
그러니까 시간을 최대한 끌고
저도 그 생각합니다. 예. 예.
윤석열이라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자가 구속이 풀리고 그걸 보는 국민들은 우리는 구속 취소해서 분노를 느끼고 어쩌면 이럴 수 있느냐 더 분노하게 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죄가 별거 아니었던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생각하게 하는 효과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2시간짜리 계엄이 어디냐 뭐 이런 거죠. 예.
믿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김문수 후보는 제가 볼 때도 내란 세력하고 단절 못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탄핵에 반대했던 사람이고 거기에 대한 정확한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사과와 자기 반성이 없었어요.
예. 예.
없었다고 평가받아요. 그런데도 저런 표가 나왔던 것은 형식적인 사과, 형식적인 선긋기를 막 믿어주고 싶은 거예요.
예.
아, 그래, 김문수는 윤석열은 아니잖아.
음.
그리고 같이 선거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일부는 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막 믿어주고 싶은 거죠. 그런 분들을 잘 설득해서 이분들도 우리가 해야 되는 내란 종식과 또 여러 가지 민생 회복 개혁 과제들 추동하는 동력으로 이끌어내야 된다, 설득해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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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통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지 않았더라도 이재명 정부와 이재명 또는 민주당을 지지하도록 만드는 것은 이제 민주당 정치의 역량이다. 이제 이런 생각도 좀 들게 되는데요. 지금 사실은 아직 내란은 끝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여전히 내란 복판에 있는 것이고 해결해야 될 일들이 사실은 국회 차원에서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일단 내일 모레 내일이죠.
내일이죠.
내일이죠. 내일이죠. 내일 국회 본회의가 <laughs> 저도 잠을 잘 못 자가지고 그 시간이 왔다 갔다 하는데 내일 본회의에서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 이런 것들이 싹 다 통과가 될 예정입니까?
네. 통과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특검 하자는 여론은 저는 충분하다고 보고 또 내부에서 기술적인 논의도 이미 끝낸 지 오래고요.
이미 예. 네.
오히려 좀 더 보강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보강? 예.
수사 인력이라든가 수사 기간 등을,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특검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앞에 수사가 제대로 진척이 돼 있으면 별로 할 게 없어야 돼요.
아, 예. 예. 네.
그리고 수사가 정말로 제대로 됐으면 특검은 필요 없어야 돼요.
예.
근데 정반대로 갔습니다. 김건희, 윤석열이 풀려나 있는 거 이거 하나로 뭐 더 설명이 필요 없는 거고요. 그리고 김건희 연관성이라든가 대통령실의 참모들의 연관성에 대해서 수사가 제대로 됐냐고요.
네. 하나도 안 됐죠.
이제 비화폰 서버를 뭐 보내 만에 이루고 있는 단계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특검은 상당한 규모로 상당한 기간 동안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된다.
네.
비단 내란뿐만 아니라 김건희에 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예.
김건희 조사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리고 채해병 죽음의 진실, 죽음을 은폐하려던 세력들을
네. 예. 예.
다 찾아내야죠.
그러면 내일 통과 예정인 특검이 김건희 특검, 내란 특검, 채해병 특검 최소 3개인가요?
이건 뭐 아직 그게 공식화 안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예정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예.
저는 아무리 못해도 이 세 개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해야 된다.
이거 이외에 해야 될 것들이 조금 더 있어요.
통과시켜야 된다. 예.
그건 뭐 아직 제가 말씀드릴 위치는 아니어서 그런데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 헌법기관을 정상화해야 되고 그리고 또 헌법을 여전히 갖고 놀려는 일부 법관 세력, 이거 뭐 사법부를 통째로 통칭할 수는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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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다수의 판사들은 이제 사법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신다고 저도 믿고 있고요.
예.
다만 조희대 대법원장이 깃발을 들고 선거판을 휘저었던 그 사건과 관련된 연장선상에 있는 그러한 흐름들은 철저히 막아내야 되잖아요.
네. 네.
이건 이번 대선에 그 의미가 민심이 들어있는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예.
대통령이 이렇게 뽑아놨는데 재판을 재판부가 알아서 할 수 있다고요? 그걸 조희대 대법원장 대법원의 공식 입장으로 내놨어요.
네.
이거 가만둬야 되냐는 거죠.
네. 일단 당장 6월 18일이 다다음 주인가요?
네.
예. 이게 출석하라는 거잖아요. 법원에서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래서 앞으로 일주일 동안에 국회에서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네. 예, 굉장히, 예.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이제 끝나지 않는 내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대통령이 당선됐을 뿐입니다.
네. 네.
예, 대통령이 당선됐고 이제 어쨌든 행정부를 새롭게 이제 수선해서 엄청나게 많이 망가진 이 행정부를 수선해서 어떻게든 정상화하는 길로 행정부는 가야 되고, 그리고 이제 국회는 국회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제1과제가 내란 특검을 통과시켜서 내란의 진실을 밝히는 것이다.
네.
라는 말씀을 좀 주신 걸로 이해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선거법, 형사소송법 개정안 이 두 법안들에 대해서도 내일 만약에 처리가 된다면 6월 18일 재판 출석은 무용해지는 겁니까?
그러니까 일정은 제가 지금 알지 못하고요.
네. 네, 네.
지금 특검법은 공통분모가 가장 큰 최우선 처리 대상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거고요.
네. 네.
지금 말씀 주신 다른 법안들도 저는 시급히 해야 된다고 봅니다만 또 다른 이유로 시점은 정교하게 살펴야 된다.
네.
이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뭐 속 시원히 말씀드리지 못해서 아예 말을 안 꺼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만 헌법재판소하고도 다 연결돼 있어요.
예, 예. 네. 예.
근데 뭐 더 말씀드리긴 그렇고, 그래서 그런 연결고리들을 감안을 하면 되게 정교하게 일정을 봐야 된다고 보고요.
헌법재판소? 예.
근데 뭐 근본적으로는 이 사법개혁 이슈들을
네.
제가 뭐 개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번 대통령 선거의 민심을 반영하는 노력들, 입법 활동들 이런 부분이 지금 당장이 맞는 시점인지 아니면 일주일 뒤인지 아니면 더 미뤄야 하는지 아니면 아예 안 해도 될 만큼 안전한 상황인지 이런 근본적인 그 마지막 점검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예. 네. 네. 지금 오늘 속보로 전해지고 있는 것이 이창수 지검장 사표가 수리가 됐다는 겁니다. 6월 3일 날까지 퇴직 처리를 하겠다는 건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창수 지검장도 그 명품백 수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과 관련해서는 조사 대상일 수도 있는 사람 아닙니까?
당연히 조사 대상이죠.
근데 그 공무원인데 이렇게 사표수리 막 자기들끼리 해버리고 막 이래도 되는 겁니까?
네.
<laughs> 공직자의 경우에는 어떤 그 범위가 있을 때는 이거 함부로 퇴직 처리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이게 다 제가 볼 때 정치적인 의미에서는 다 월권이라고 봅니다.
예. 월권이다.
네.
예.
근데 그렇게 해도 못 빠져나갈 거라고 봅니다. 지금 당장의 공수처 수사를 회피하려는 목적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네.
근데 어차피 특검이 가동될 것이 거의 확실시되기 때문에
네.
하나 우려되는 거는 국외 도피? <laughs>
<laughs> 해외 도피? 이 출금 조처해야 됩니다.
네.
예, 못 나가게 해야 됩니다.
네.
예. 그러니까 하여간 지금 출금도 해야 되고 조사받고 이제 일단은 포토라인에 서실 분들이 너무 많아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시간이 오늘 많지 않아요.
네.
이제 회의 때문에 2분 뒤에는 떠나셔야 돼가지고 이걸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많은 국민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게 일단 용산으로 가시는 것이냐, 대통령 오늘 이제 취임식도 하게 되잖아요, 국회에서.
네.
예. 그러면 취임식 이후에 지금 바로 6시 21분부터 이제 대통령직을 인수받아서 하시게 되기 때문에 근무는 하셔야 돼.
이미 하고 있는 거죠.
이미 하고 있고 근무는 어디선가 하셔야 되는데 용산으로 가십니까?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공식화되지 않았던가요? 제가 그것까지.
용산으로 가는 것으로 알려졌다. 요 정도의 보도는 나와 있습니다.
네.
예, 일단 들어가서 일은 하시는데 관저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왜냐하면 관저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서 물은 왜 그렇게 많이 쓴 건지, 스크린 골프장이 있는 건지,
네. 여전히 집무실도 안 갔으면 하는 내부 의견도 있죠.
예, 용산에 뭐 설치해 놓지 않겠냐, 막 이런.
근데 그런 것들을 다 <laughs> 감안해서 사전에 체크는 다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laughs> 예. 예.
근데 관저는 모르겠어요. 관저는 안 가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관저는 안 간다. 예, 그렇고. 근데 하여튼 거기도 확인해 봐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경호도 아까 보니까 경호처가 아니라 당분간 경찰이 경호한다 이렇게, 예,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뭔가 아직은 어수선한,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제가 지금 국회 들렀다 오는 길인데 다 경호 인력들이 촘촘히 배치돼 있던데요.
예, 예, 예. 그런가요?
네, 요소 요소마다 제가 일부러 경내를 한 바퀴 삥 둘렀습니다.
예, 예. 혹시 또 만일에 상황을 <laughs> 예.
<laughs> 아니 그런 우려도 아직 여전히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이제 과도기에 속칭 군기 빠졌다 이럴 수 있잖아요.
네. 아, 예, 예.
근데 철저하게 검문 검색하고 또 양복 입은 건장한 경호 요원들이 곳곳에 배치돼 있더라고요.
네. 예. 아, 그렇군요.
듬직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뭐 스나이퍼 뭐 이런 거 걱정 안 하고 잘, 예.
무슨 장비로 막 이렇게 막 쳐다보고 하던데요.
이제 그거 안 입으셔도 되나요? 방호, 뭐야, 그거, 저기,
방탄복이요?
방탄복, 예.
저는 판단이 잘 안 돼요. 저는 어제 사실 자택에서 나오는 그 순간이 막 이렇게 조마조마했어요.
예. 예.
좀 빨리 좀 그냥 훅 지나가지. 거기 서가지고 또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저는 취임식까지 조금 더 안전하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인데 모르겠습니다.
예. 예. 네.
정무적인 판단도 할 테니까.
예.
네.
진짜 방탄복을 입고 21세기에 유세를 하는 대통령 후보는 이재명 후보가 마지막 대통령이어야 된다라는 생각 듭니다.
저는
진짜. 예.
이 선거전에서 갖은 그 음해와 조롱과 혐오와 이런 것들이 이제 판치게 됐잖아요.
네.
근데 대통령 후보가 직접 나서서 그러는 선거판을 저는 처음 봤어요. 뭐 참모들이 하거나 이제 어떤 흑색 선전도 하나의 선거 전략처럼 그렇게 인식하는 그런 흐름들이 있겠습니다만은 방탄복 입는 거를 조롱을 해요.
네. 그러니까요.
어떤 일을 겪었는데, 네. 게다가 내란 세력들이 자 옆에 있으면은 진짜
다시 또 분노 게이지가 올라온다. <laughs> 근데 진짜 이번에 정말 인간적으로 너무했다라는 생각 들고 이준석, 김문수 두 후보의 정치 생명과 관련해서도 아마 이제 나중에 이제 평론가들이 많은 얘기를 하게 될 텐데 이번 대선을 통해서 해결되고 정리되고 한 단계 넘어가는 이런 판단이 좀 생겨야 되지 않을까.
김정재 의원이 한 총알 발언도 박제해놔야 됩니다.
아, 총알 발언 너무 심각했습니다. 예. 어떻게 예, 사람에 대해서 그러니까요.
어떻게 그럴 수 있죠? 네? 사람에 대해서 아무리 미워도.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는데 너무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의 언어가 너무 좀 심각하게 오염이 되어 있다.
네, 우리 지역의 어떤 정치인은 뭐 들고 투표하라.
예.
그 이준석 발언으로 한참 떠들썩해질 때 뭐 들고 투표하라고 했습니다.
아유. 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재명 인간이면 이재명 찍지 않는다. 이런 수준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저는 통합 당연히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근데 통합의 전제는요, 확실한 법적 책임을 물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합의하고 있는 혐오에 대한 그런 기준을 명확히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혐오하는 정치, 혐오를 조장하는 정치, 이거는 축출해야 돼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걸 가지고 뭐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얘기하려고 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거는 단호하게 단절해야만 진정한 통합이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네. 끝으로 과방에 계시니까요.
네.
이번 대선을 겪으면서 저는 이제 언론개혁의 문제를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또 국회에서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방송법뿐만 아니라
언론을 정상화한다는 표현이 저는 더 합당하다고 봐요.
언론 정상화. 예.
언론 개혁이라는 표현이 틀린 건 하나도 없는데 불필요하게 저항을 일으키고 반감을 일으킬 수 있다고 보고요.
예. 음. 음.
저희가 하려는 것, 또 여론에 국민들께서 요구하는 것들을 정리해 보면 언론 정상화예요.
네. 음.
언론이 어떤 게 정상인가?
네.
사장이 정치권에 휘둘리면 안 되는 거고요.
음. 예.
그리고 내부 구성원들과 시청자나 독자의 지지를 받아야 되는 거고, 지지를 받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언론사는 기본적으로 사업체이기도 하잖아요.
음. 네. 음음. 음. 예, 그렇습니다.
근데 보도는 독립돼야 되는 것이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독립이 보장된 가운데 이루어지는 보도는 철저하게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고요.
음. 네.
이런 것들이 다 체계적으로, 제도적으로 보장되는 것, 그런 제도를 만들어내는 것, 이게 우리가 그동안 언론개혁이라고 불러왔는데 언론 정상화입니다.
음. 네. 음음. 음음. 음. 음.
본질은.
네.
네.
저는 그 혐오도 종편의 수많은 정치 토론에서 파생된 역사의 산물이 아닌가, MB 때부터 만들어진 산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 언론 정상화 과제 가운데 종편으로 우리가 통칭하는 그 사영 방송들도 보도가 독립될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가 제도로서 이렇게 장치를 해줘야 된다고 봐요.
네. 네. 알겠습니다. 더 모셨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고요. 저희가 조만간 또 모셔서 말씀 듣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